거기에 가는 순간 당신은 조련된 개처럼 따라해야 됩니다. 개천 정신병원에 끌려갑니다. 왜? 안녕하십니까. 북한 기자 출신 김길선입니다.
현재 한국인이 북한에 가면 어떻게 되나요?
일단 직업 선택에 고민을 안 해도 됩니다. 북한은 국가가 일획적으로 직업을 다 부여해 줍니다. 당사자의 취미나 희망이나 목표 이런 거는 고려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 쓰기 싫은 사람은 북한에 들어가면 직업 선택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두 번째가 뭔지 압니까? 다이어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북한은 계속 걸어 다닙니다. 계속. 무거운 짐지고 동력이라고는 자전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계속 걸어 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아침엔 뭘 먹을까? 저녁엔 뭘 맛있는 거 먹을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 단계의 북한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굶느냐, 점심 굶느냐, 저녁 굶느냐, 그 단계에 있는 게 오늘 북한 주민들의 처지입니다. 그래서 뭘 더 맛있는 거 먹을까? 이런 거 전혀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또 있습니다. 물이 좋다느니 공기가 나쁘다느니 미세먼지가 어떻다느니 여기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북한 주민사회에서는 미세먼지가 어쩌니 저쩌니 전혀 북한 주민들의 생활과 관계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습니다. 단 북한에 들어가서 살려면 당과 수령의 말을 조련된 개처럼 따라해야 됩니다.
특별히 더 대우해주거나 그런 게 있나요?
없습니다. 한국인이라는 걸 아는 순간 격리 생활에 들어갑니다. 내가 어젯밤까지 한국인이었어 하는 순간에 굉장히 피곤한 일이 생깁니다. 여기저기서 간첩 고발을 당합니다. 특정 기관에 잡혀 들어가서 1년 후에 나올지 2년 후에 나올지 누구도 모릅니다. 그렇게 잡혀 들어간 사람 살아나온 걸 본 적이 없는 게 바로 북한 주민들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행 가면 아우징인가요?
만약에 한국분이 여행 다닌다 그러면 구비할 게 있습니다. 첫째, 통행증을 떼야 됩니다. 북한 당국에서 이 사람은 어느 도 어느 리 어느 집까지 갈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주는 통행증을 떼야 됩니다. 그것도 국민증이 있어야 됩니다. 북한의 모든 주민등록 시스템에 당당히 기재되어 있는 북한 주민인 경우는 뗄 수 있지만은 어느 날 하루아침에 타임머신 타고 북한에 떡 들어갔다. 우선 그걸 못 뗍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행을 떠난다 그래도 계속 두리번거려야 합니다. 왜? 어느 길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저쪽으로 갈지 안내판이 하나도 없는 게 북한입니다. 예, 어느 도로 가도 이 짝은 어느 길 빠지는 길 다 있죠. 북한은 어떤 도로에도 안내판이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그 체제에서 70년 살다 나니까 아버지 할아버지로부터 전해들은 삶의 지혜를 갖고 움직입니다. 그러나 한국 분들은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계속 붙들고 물어봐야 됩니다. 가겠습니까? 그대들은?
그래서 그냥 한국 노래를 흥얼거렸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BTS 노래 부르고 소녀시대 부르고 날뛴다. 개천 정신병원에 끌려갑니다. 왜? 북한은 어떤 경우도 그런 노래들을 공개적으로 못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분이 거기 가서 그 노래를 부른다. 돌았구나. 개천 정신병원, 북한에서 제일 큰 정신병원입니다. 거기에 끌려갑니다. 물론 끌려가기 전에 또 조사하겠죠. 그 과정에 죽거나 살아남으면 병이 되거나 정신병에 문제가 없다 하면 영구히 격리됩니다. 그게 시스템입니다.
한국인이 펜트하우스를 그냥 보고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북한의 청년들이 펜트하우스 본다. 알쌈끼리 보는 겁니다. 우리 하나의 몸같이 믿는다. 그런 가족, 딱 친구들만이 숨어서 몰래 봅니다. 절대로 공개적으로 못 봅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은 자기가 가져간 핸드폰으로 펜트하우스를 본다. 잡혀갑니다. 그 핸드폰에서 대한민국 드라마가 나오는 것 하나라도 이자는 간첩으로 일단 몰립니다. 이 출처불명의 자본주의 황색바람을 퍼뜨리는 자가 어느 날 벌원숭이처럼 나타났다. 잡아가는 거죠.
실제로 이제 진짜 북한에 간 경우가 있나요?
제가 대학 다닐 때도 국군 병사 둘이서 분계선 넘어서 북한에 들어왔댔습니다. 우리 대학 때 걔네 환영하려 끌려다녔습니다. 자, 인민문화 가자. 또 내가 탈북하기 전에 80년대 말에는 대한민국에서 부부가 중국을 통해서 북한에 들어갔더라고요. 가겠으면 둘이나 갈 거지. 애는 왜 데리고 갔는지 모르겠어요. 요만한 애를 데리고 갔는데 그들 지금 자기 손바닥 정말 돌로 까서 가루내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들이 어떻게 됐는지.
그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내가 안다면 내가 간첩이거나 아니면 거짓말쟁이입니다. 누구도 모릅니다. 왜? 그거는 딱 당중앙위원회 대남사업부서에서 관리하고 그들이 다 조사받고 나와서도 절대 북한 주민 사회에 스며들지 못합니다.
북한 주민들과 격리가 된다.
격리가 되죠. 못 만납니다. 북한 주민들, 어이, 남조선에서 왔구만 하고 가서 악수하면 간첩으로 끌려갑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귀순했어도 적국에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죽는 날까지 믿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은 저 체제에서 70여 년간 살면서 아버지, 할아버지가 물려준 관성 그대로 그런 사람들 보면 멀리 피해갑니다. 말 한마디 잘못 섞었다가는 그날 밤중으로 가서 만장같이 비판서를 써야 됩니다.
사람들도 심하다 싶을 정도로 그 사상 교육을 한다는데
그 조사기간 걸치고 나오면 정체성을 다 잃어버립니다. 내가 북한에서 원래부터 살았던지 대한민국에서 내가 살은 건 맞긴 맞는지 얼마나 지독하게 세뇌하는지 제가 이 사실을 어떻게 하는가. 저희 아버지가 북한군 호위사령부의 간부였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쪽에서 올라간 입북병들은 군 보위사령부에서 다 취급합니다. 얼마나 매맞고 쓰고 또 쓰고 쓰고 또 쓰고 다 빨아낸답니다. 심지어 어릴 때 아버지를 어떤 호칭으로 부르고 아버지와의 대화가 어떤 투로 진행되는가 여기까지도 다 기억나야 된답니다. 간첩을 훈련해서 대한민국에 침투할 때 그 리력이 굉장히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 자료 작업을 해둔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형체만 사람이고 나머지는 혼이고 뭐고 다 말라 비틀어져서 나와서도 살 수가 없는 사회가 북한입니다. 절대로 그런 꿈을 꾸시면 안 됩니다.
강제 결혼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올라간 그 사람들은 손을 볼 수도 없습니다. 거기서 또 정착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도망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도망쳐서 국제사회에 나와서 알리면 큰일 아닙니까? 그래서 감시하는 것도 성차질 않아서 결혼까지 강제로 시킵니다. 그 대상은 주로 적국에서 귀순한 사람을 다루고 보호하고 감시하는 그런 여자들 대상으로 결혼을 시킵니다. 왜? 북한 그 특정 부서의 아주 요원들입니다. 거기에서는 빨래를 하는 사람도 밥을 하는 사람도 이부자리 펴주는 사람도 다 요원입니다. 아, 그래? 저 동네로 올라가면 내가 조사는 좀 받지만은 나를 결혼까지 시켜줘? 절대로 환상을 갖지 마십시오. 거기에 가는 순간 당신은 동물입니다. 벌써 조사기간 걸치고 나오면 이자들 말 안 들으면 오늘 밤이라도 내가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을 수 있다. 충분한 공포감을 갖고 딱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건 발상조차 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에서 좀 힘들었어도 힘들었기 때문에 또 사람이기도 한 거예요. 북한에 올라가면 힘들 자유도 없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가면 이런 삶을 택하겠습니까? 이런 삶을 택하겠습니까? 한국인이 북한에 가서 겪게 될 일들 위트 있게 말씀해 드리느라고 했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